나는 원래 그럴 수밖에 없어.
오연이 여친이 있어.
여기 3차. 3차, 아니, 여기 2차가 야구장이었고, 3차입니다.
그랬으면 아까 8시가 지금 가면 되겠는데.
8시 우리가 안 보내주지.
아니, 있었으면.
기다리지 말고 일로 와라.
3차. 다음에 세월이 흐르면 있잖아.
아유,
와, 치훈이가 많이, 많이 옛날 늙은 모습이었는데 지금은 와, 얼굴 탱탱해.
바람이지, 내가.
젊어졌어?
아니, 말이 그렇지.
예,
또
너 젊어졌어?
장가 가야 돼.
벌써 가겠냐.
예.
우리 장가좀 보내주라. 네가 아까 얘기했지.
아니, 아니, 내가 여기서 저기 할게. 여기 유튜브 이걸 보면서, 여기 우리
아니, 계속 얘기를 하면 또 생각하겠지.
쿨하고 성격 좋은 남자라고 해갖고 나를 좀 보내줘라.
동생이, 아니, 우리 저 동생이 아니라, 우리 저 친구의 친구. 이름은 오치훈이고요. 멋진 친구예요. 여기 혼자 사니까요.
지금 언젠가는 한번
<laughs> 혹시 전화 주세요.
야, 그런 얘기 말고 솔로.
<laughs> 솔로를 나가 모르겠어.
이제,
솔로,
야, 오이 애마다 간다고?
아니, 집사람.
좋습니다. 3차예요.